체육과 영양 함양을 지향하는 교수학습, 학습자 특성을 고려한 수준, 별 수업 자기 주도적 교수학습 환경 조성, 전인적 발달을 위한 통합적 교수학습, 맞춤형 교수학습 방법의 선정과 활용, 전과외 체육활동과 연계한 교수학습 운영 계획은 영역의 특성과 학습 주제 고려, 학생의 사전학습 경험 및 발달 특성 분석, 시설 및 용기구 확보해 활동 계획은 학습 활동의 재구성, 평등한 학습 기회 제공, 통합적인 학습 활동 구성, 학습자 관리 완전 고려.